안녕하세요. 깨비깨비 김유준입니다. 벌써 무술년 정월달이 다 지나가고 있는데요. 소망하셨던 대로 실천을 잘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또 소원 성취하시는 한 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가 굿을 하기 전에 날짜를 잡잖아요. 날짜를 뭐 몇 월 달에 하겠다, 몇 월 며칠 날 하겠다 하는데, 어떤 분들은 우리가 약속을 하고 돈을 올리잖아요. 그리고 원래 올리면 어떤 경우 같은 경우는 굿하기 전에 그게 소원 성취하는 데가 있어요. 저도 같은 경우도 어떤 데는 하는 날 알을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시간이 걸린다 하지만, 그건 어떤 사람은 굿 약속하고 돈 올리고 나서 굿덕을 먼저 보는 사람이 있죠. 근데 그런 경우는 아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있어요. 한 몇십 프로는 있는 것 같아. 어떤 사람도 답답해서 하는 거니까. 그게 어떤 목적을 딱 정해서 하지, 뭐 우리 집 가족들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굿하게 되면 딱 하나의 목적으로 돌아가는 거지, 뭐 다 잘 된다고 그러면 말도 안 되는 거고 하는 것처럼 그 소원이 빨리 이루어지는 게 성불본다고 하는 경우가 있죠. 그거는 재수굿이죠. 재수굿인데 원래는 저번 달에 하기로 했었어요. 근데 돈 벌어갖고 다 무슨 리니지 M인가 해갖고 그거에다 돈지랄을 해갖고 한 달에 맨날 1200 쓴다고 하는데, 그래갖고 돈 없대요. 돈 많이 버니까 세금도 많이 나가겠지만, 그래서 재수 받으려고 하는 거죠. 지금보다 더 잘 벌려고 하는 거겠죠. 인간의 욕심 끝이 없잖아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있어야 되는 거고, 저도 기도할 때 갑자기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신령님한테 기도하는데 요새 몇 번은 그랬어요. 신령님 영검 달라고 했는데 돈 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근데 이번에 제주도 갔다 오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신령님한테 영검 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신령님한테 그랬어. 신령님, 영검에도 손님이 안 오면 소용없어. 머니가 있어야지 영검도 필요한 거지. 뭐 영검만 줘갖고 아무도 안 오면 소용이 없단 말 하잖아요. 인간 세계에서는 무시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거의 재수굿은 거의 머니 달라는 거죠. 어찌 본다면 뭐냐, 아무것도 모른단 말 나오겠어. 어떻게 본다면 어른스럽단 말 나오도 어떻게 보면 철부지란 말 나오겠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뭐 우리가 저 같은 경우겠죠? 어떤 사람 예를 들어서 월급쟁이야. 월급쟁이가 저 재수굿 해주세요 라고 한다고 그 사람이 뭐 지금 당장 월급이 올라갈 것도 아니고 아니잖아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그 사람 같은 경우는 뭐 진급에 올라갈 기회가 있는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재수굿은 사업하는 사람들은 딱 티가 나잖아요. 우리 신도 같은 경우도 걔 뭐 1년에 두 번 정도 하지만 걔 같은 경우는 하면 딱 티가 나요. 그날 뭐 전화가 온다든지 매출이 달라진다든지 그런 거죠. 재수굿은 그리고 아무나 한다는 거 아니야. 우리가 말할 때 재수가 있어서 건드려줘야 되는 거지. 재수 족빠지게 없는데 걔보러 재수하는데 재수굿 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그건 시간이 너무 걸렸잖아. 우리가 재수가 올라갈 때 쳐줘서 재수를 받아서 그 사람이 돈을 많이 벌게 하는 거지. 돈이 계속 나가고 있는데 지금 재수가 떨어지고 있어. 그걸 쳐준다고 재수가 올라가는 것보단 그거를 막아주고 올려주는 거니까 조금 다르겠죠. 이번 거 같은 경우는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확실히 달라요. 그리고 돈을 모으는 사주가 있고요. 돈을 버는 사주죠. 그리고 모으는 사주도 있고 돈이 나가는 사주도 있고 다 있어요. 근데 모든 사람이 재수를 했다고 재수를 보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이거는 자기가 보고 알아야 되는 거고 손님들도 그거를 알아야지 되는 거지. 갑자기 백수한테 너 재수굿 해봐. 너 그럼 인생이 바뀌어질 거야. 백수가 뭐 할 거야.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먹고 죽을 돈도 없어 죽겠는데, 옛날 갑자기 기억난다. 저보러 그러는 거예요. 돈도 없어 죽겠는데 구타래 맨날. 먹고 죽을 돈도 없는데 무슨 구타래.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재수굿 같은 경우는 그게 있어요. 아무나 해서 되는 건 아니야. 솔직히. 때에 맞아야 돼요.